할렐루야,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도 예수님하고 함께 승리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출애굽기 십팔 장 말씀으로 은혜를 나누겠는데요. 어, 제목을 하늘기쁨의 교회 성도는 경청한다. 그러니까 성도는 경청한다라는 뜻입니다. 제목으로 출애굽기 십팔 장 일 절 말씀만 먼저 읽겠습니다. 모세의 장인이며 미디안 제사장인 이드로가 하나님이 모세에게와 자기 백성 이스라엘에게 하신 일 곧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신 모든 일을 들으니라. 아멘. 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도 여러분, 어, 말씀을 생각하시면서 기억하시면서 승리했으면 좋겠고요. 여러분 매일 말씀을 이렇게 나누니까 여러분 사실, 어, 말씀 말씀마다 묵상할 시간이 너무나 짧아요. 아, 매일 새로운 말씀을 듣는 것 같지만 여러분 동일한 말씀 여러분 잊지 마셔야 되는 건 뭐냐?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시기 원하시고 그러기 위해서 마귀의 일을 멸하신다는 거 여러분 모든 메시지에 담겨있는 메시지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 말씀은 꼭 기억하시고 여러분들의 인생을 붙잡아주는 꼭 그 말씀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매일 말씀 묵상도 좋지만 여러분의 인생에 흔들리지 않도록, 여러분의 믿음이 흔들리지 않도록 붙잡아주는 그 말씀 여러분 잊지 않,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오늘 특별히, 어, 출애굽기 십팔 장 말씀을 통해서 은혜 나누고 싶은 것은 여러분 경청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좀 나누고 싶습니다. 그러니까 성도는, 어, 경청하는 사람이다 라고 말하고 싶어요. 그러니까 우리 믿음의 사람들이 더 경청하는 훈련이 잘 됐으면 좋겠는데요. 오늘, 어, 모세의 장인 이드로가 등장을 합니다. 이분은 어른이고요. 또 제사장이고요. 또 장인어른이에요. 그러니까 사실은 어떻게 보면 이 어른의 말을 모세가 먼저 들어야 될 것 같은데요. 오늘 말씀의 시작은 그렇습니다. 이드로가 모세의 이야기를 다 듣는 거죠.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하신 일과 이스라엘에게 하신 모든 일을 들-, 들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어, 다시 한번 깨닫습니다. 어른이 들어주니까 대화가 굉장히 깊어진다는 거예요. 여러분, 어른이 더 젊은 사람, 아랫사람의 이야기를 들어주니까, 음, 서로의 대화가 더 깊어지고 또 삶의 어떤 direction이 생긴다는 것을 좀 보게 됩니다. 여러분, 어, 이십 대의 말을 십 대 아이들은 이해하지 못합니다. 음, 뭐 십 대를 지나갔기 때문에 이십 대가 먼저 말을 해주겠지만 사실상 십 대일 때는 누구 얘기도 드-, 들리지 않는 거죠. 그런데 십 대의 이야기를 이십 대가 듣는다면 잘 들릴 거라는 것입니다. 왜? 금방 자신이 살아온 삶이잖아요. 그래서 경청할 수 있는 거죠.
저도 목회를 하면서 저는 전도사님들과 일부러라도 시간을 갖습니다. 전도사님들에게 제가 먼저 뭐, 무엇인가를 얘기하면 좀 대화가 깊어지지 않아요. 그냥 저만 얘기하고 끝나는 것 같아요. 그런데 전도사님의 이야기를 제가 듣게 되면은 이야기가 굉장히 깊어질 수 있다는 것을 경험합니다. 왜냐하면 저는 전도사님의 이야기를 이해할 수 있거든요. 어, 누구보다 이해할 수 있고요. 누구보다 더 경청할 수 있고요. 그리고 그 마음이 어떤지도 좀 이해가 되고, 중요한 것은요, 어떤 질문을 해줘야 되는지를 아, 조금은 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시어머니의 이야기를 며느리가 이해하기는 쉽지 않습니다. 그 인생을 살아보지 않았기 때문에. 근데 시어머니는 아, 며느리의 이야기를 들어줄 수 있다는 거죠. 어, 본인도 그 사, 삶을 살았기 때문에 아, 지금 얼마나 힘든지, 어떤 마음이 있는지, 어떤 갈등이 있는지. 그래서 오히려 여러분 질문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른들은요, 어, 질문 훈련을 해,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어, 더, 어, 이게 질문이 좋으면 답이 좋은 거죠. 그러니까 살리는 질문을 하면 살리는 대답이 나오고요. 정말 죽이는 질문을 하면 정말 죽이는 답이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어, 저 오늘 저는 출애굽기 십팔 장 말씀을 통해서 아, 어른이 어, 들어주는 역할을 하니까 더 대화의 내용이 깊어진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누가 먼저 경청해야 될까요? 사실상 어떻게 보면 누구랄 거 없이요, 지혜로운 사람이 먼저 듣습니다. 어, 지혜로운 사람은 먼저 말하지 않아요. 잠언서 십팔 장 십삼 절에 보니까 사연을 듣기 전에 대답하는 자는 미련하여 욕을 당하느니라. 여러분, 사연을 먼저 듣기도 전에, 어, 먼저 판단하고 겉으로 보이는 것만, 또 겉으로, 겉으로 드러난 이야기만 듣고 이야기해주면 오히려 그것이 지혜롭지 못하다는 거예요. 미련하다는 거예요. 지혜로운 사람은 먼저 그, 그 사람의 사연을 듣고 경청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듣는 훈련이 우리 성도들에게 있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제목을 하늘기쁨의교회 성도는이라고 했어요. 어, 모든 교회들이 다 주신 사명이 있습니다. 근데 저희 하늘기쁨의교회에 주신 사명은 복음이 없는 자에게 복음을 전하는 거거든요. 복음이 없는 자에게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먼저 저희들이 할 것은 경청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먼저 그들의 인생을 들어야 된다라고 생각해요. 왜 지금까지 이렇게 오셨는지, 왜 예수님을 믿지 않으셨는지, 믿을 수 없었는지, 어떤 환경이었는지, 어디서 태어났고 어떤 과정이 있었는지. 여러분, 사람들마다 다 과정이 있었고요. 지금 가지고 있는 생각, 지금 하는 말, 말투, 이 모든 것은요, 다 만들어진 거라는 것입니다. 그 이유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불평을 계속하는 분들은 불평할 만한 어떤, 어, 그런 인생이 있었을 거라는 거죠. 근데 그것을 다 들어야만이 이해가 된다는 거죠. 그래서 오히려, 어, 그 사람을 이해하게 되면, 어, 정말 그냥 그 모습 그대로를 받아들일 수도 있고, 또 함께 또 사랑할 수도 있고요. 또 오히려 더 위로할 수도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 상담을 하다 보면요, 처음에 누가 말을 합니까? 상담자가 말하지 않아요. 상담자는 질문만 합니다. 그리고 내담자가 말하게 되어 있어요. 여기에 어떻게 오셨습니까? 오늘 기분은 어떻습니까? 그때 그럴, 그럴 때 감정은 어떠셨어요? 라고 계속 질문을 하죠. 그래서, 어, 내담자가 스스로 대답을 하면서 마음에 어, 이제 막혀있던 것들이 뚫리기도 하고 시원하기도 하고, 또는 자기가 말을 하면서 자신의 상태를 점검하게 되고, 또 어떻게 보면은 해결 방안도 마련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경청 훈련은 매우 중요합니다. 어, 성도에게 꼭 필요한 훈련이 있다고 한다면 저는 경청 훈련이라고 생각해요. 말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경청입니다. 음, 자신에게 한번 물어봤으면 좋겠습니다. 어, 여러분들은 어, 경청을 하세요? 아니면 말을 하세요? 그러니까 듣는 것을 더 좋아하세요? 아니면 말하는 걸 더 좋아하세요? 어, 누군가를, 어, 가르치는 걸 더, 더 좋아하세요? 아니면, 어, 들어줌으로써 그 사람이 스스로, 어, 답을 찾아가기를 원하십니까? 여러분, 이것을 우리가 좀 생각해 봤으면 좋겠어요. 어, 나는 남편의 이야기를 들어주는가? 나는 아내의 말을 들어주는 사람인가? 어, 가르치는 사람인가? 아니면 나는 자녀들의 이야기를 들어주면서 자녀들의 그 마음이 어떤지, 어떤 고민을 갖고 있는지, 무엇이 필요한지를 정확하게 알고 거기에 맞춰서 조언해주는 부모인가? 여러분, 우리가 성도 간의 교제도 마찬가지예요. 먼저 말을 하시지 마시기 바랍니다. 어, 자꾸 질문하셨으면 좋겠어요. 어, 이 설교를 듣고 우리 하늘기쁨의 교회 성도들이 다 서로들 말 안 하려고 그러고 질문만, 그, 듣기만 하려고 그러면 뭐 말을 하는 사람이 있어야 또 듣지 않겠습니까? 그러나 자꾸 질문하는 건 전 좋은 것 같아요. 서로 질문하는 거죠. 어쨌든 질문을 들, 듣게 되면은 대답을 하게 되고, 또 대답을 한 다음에 또 다시 질문하는 거죠. 어, 일방적으로 한 사람이, 어, 몇십 분을 계속 얘기하는 것보다는 서로 주거니 받거니 하는 시간도 필요할 것 같고요. 또 특별히 교회를 찾아오는 분들, 어, 아직 예수님을 믿지 않는 분들, 아니면 경청훈련이 안 된 분들은요, 어, 먼저 말을 하시게 될 거예요. 그거는 너무나 자연스러운 겁니다. 말하는 사람이 잘못됐다는 말이 아니에요. 그것은 그냥, 어, 훈련, 그, 후, 그런 말을 들어보지도 못했고 훈련도 안 됐기 때문에 너무나 자연스럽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어, 여러분, 우리 교회는 조여스 타임이 있잖아요. 조여스 타임은 경청 훈련하는 거거든요. 또 말하는 것도 훈련하는 것입니다. 어, 경청한 사람이 또 말을 하는 거고요. 다른 사람이 말할 때 경청할 줄 알아야 되고요. 내가 할 말만 준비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어, 내 할 말을 하지 못한다 할지라도 상대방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내가 하고 싶었던 말과 상대방의 말을 더 플러스하게 되면 더 지혜로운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하늘기쁨의교회 성도들이 그랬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출애굽기 십팔 장에는 장인이 사위의 말을 들으면서 시작을 하는데요. 도중에 그 말을 끊지 않습니다. 어느 정도 딱 들으면 이드로라는 이 장인어른은, 제사장은 알아들었을 거예요. 지금 딱 답이 나왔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아, 그 말을 끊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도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보면은 어, 모든 일들을 들었다고 했거든요. 하나님께서 아, 모, 모세에게와 또 이스라엘 백성에게 하신 모든 일을 이드로는 들었다고 했습니다. 그 말은 끝까지 들었다는 얘기예요. 여러분, 끝 한번 듣기로 어, 경청하기로 결단했다면 여러분 끝까지 들어줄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도중에 끊지 않는 거죠. 여러분, 결국 끝까지 들으면요, 끝까지 얘기하신 그분이요, 어, 이제는 들으려, 들으려고 하는 마음이 생긴다는 겁니다. 들을 준비가 돼요. 왜냐면 고맙잖아요. 내 이야기가 뭐라고, 얼마나 대단한 말을 한다고 내 이야기를 이렇게 경청해주고 끝까지 듣는가. 그러면서 여러분 마음이 열리는 것을 저는 많이 경험합니다. 그리고 이드로의 장인이 끝까지 들어줬더니요, 이제는 반대로 모세가 이드로의 장인의 말을 듣습니다. 여러분, 굉장히 이게 감동이 있어요. 어, 어떻게 보면 이 모세도 이 민족의 지도자입니다. 누구의 말을 듣습니까? 하나님하고 대화하는 사람이에요. 누구의 말을 들어요? 그런데 이드로 이 장인의 말을 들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자신의 마, 말을 끝까지 경청해 주니까 서로 소통이 된 것이죠. 서로 이제 마음을 통했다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모세가 경청을 하는데 그냥 경청하는 게 아니라 정말 정말 순종하는 마음으로 경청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이드로의 말을 적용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렇습니다. 끝까지 들어주는 것도 우리 어떻게 보면은 사역의 하나라고 생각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하늘기쁨의교회 성도들이 어, 가족들의 이야기를 들어줄 때 끝까지 들어주고, 또 친구들의 이야기를 들어줄 때 끝까지 들어주고, 무엇보다도 우리 성도들의 고민과 일상생활을 들어줄 때에 여러분 끝까지 들었으면 좋겠습니다. 예, 맞아요. 모든 이야기가 다 중요하고 무게가 있진 않을 수 있습니다. 아, 그냥 좀 스킵해도 되는 이야기들까지도 말할 수 있어요. 그러나 그것마저도 듣는 것은 무엇이냐면, 저와 여러분들은 그 말이 중요한 게 아니라 바로 그 사람이 중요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사람을 얻기 위해서 어떤 내용이냐가 중요하기보다는 그 사람의 마음을 얻기 위해서, 내 마음에 그 사람을 담기 위해서 여러분 끝까지 들어주는 저와 여러분 됐으면 좋겠습니다.
어, 여러분 다시 한번, 한번 점검해 봤으면 좋겠어요. 나는, 어, 경청해 주는 사람인가? 아니면 내가 가르치는 것을 좋아하는가? 가르치는 은사가 분명히 있어요. 그러나 또 경청해 주는 은사는 저는 있다라고 저는 믿습니다. 그리고 좀 가르치는 은사가 있다 할지라도 경청할 수 있는 그 은사까지 있다고 한다면 그 사람은 참 존경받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어른은요, 어, 먼저 들어주고 또 질문해 주면서, 어, 젊은이가, 젊은 사람이, 어, 자신의 길을 잘 찾아갈 수 있도록, 어, 그렇게 좋은 질문을 통해서, 어, 길잡이가 돼줄 수 있는 역할을 감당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어, 제자들에게 가르치기만 하지 않으셨어요. 특별히 예수님이, 어, 제자들과 따로 있을 때에는, 어, 예수님이 질문하셨다는 거죠. 어, 베드로야, 사람들이 나의, 나를 향해서 나를 뭐라고 하느냐? 그리고 너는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이렇게 질문하시고, 질문하셨던 그, 어, 내용 그렇습니다. 어, 이 베드로가 전혀 생각하지 못했던 질문을 예수님이 해주신 거죠. 그래서 그 질문이 오히려 베드로를 향해서 생각하게 만들었고, 또 생각하게 되면서 그 대답을 할 때에 성령이 하신, 하게 하신 말을 했다는 거죠. 여러분, 성도들 안에 성령님이 함께 하십니다. 근데 그 성령님의 말하게 하심을 그 사람이 말하게 하기 위해서는요, 누군가가 성령이 하시는 질문을 해주는 거죠. 그래서 시몬 베드로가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라고 고백했을 때, 아, 바요나 시몬아, 이것은 너가 한 것이 아니라 네 안에 계신 성령님께서, 아, 그것을 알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아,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안에 다 성령님 계세요. 목사 안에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어떤 직분자 안에만이 아닙니다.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한 사람들 안에는 다 성령님이 계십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우리가 서로를 바라볼 때 인격적으로 존중하며 또 상대방을 통해서 내가 성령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다라는 그런 마음가짐을 가지고 대화를 한다면, 여러분 교회 안에서 그렇게 아, 말 때문에 시험 드는 일들이 더 많이 줄어들 것이고, 오히려 그렇게 훈련된 성도들이 세상에 나가게 된다면 정말 예수 믿는 사람들을 더 좋아하게 되는 그런 놀라운 역사들도 나타날 거라고 저는 믿습니다. 그래서 경청하는 문화가 우리 그 기독교 안에 크리스찬 문화 속에 저는 잘 뿌리가 내리기를 저는 소원하고, 그렇게 또 우리 하늘기쁨의 교회가 그런 교회로, 어, 하늘기쁨의 교회 성도들은 아, 참 그분들은 참 경청하는 분들이더라 라고 저희들 그런 소문이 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아, 아멘, 아멘. 오늘도 여러분 아, 가족들의 이야기 들어주시고 성도들의 이야기 또 세상의 이야기 들어주시면서 여러분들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그, 어, 위로하심이 흘러가기를 주님의 축복합니다. 음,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어, 작은 신음에도 응답해 주시고 우리를 보시고 들으시고 아셔서 내려오셔서 건져내시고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이야기를 다 들어주시는 주님 감사합니다. 원망 소리도 들어주시고 또 우리가 시험하는 것까지도 아시면서도 다 들어주시고 아버지 그들의 마음을 아시고 주님께서 오히려 위로해 주시고 채워주시고 아버지 정말 상황에 따라서 주님, 어, 사람 사람에 따라서 다 맞춰서 맞춤형으로 주님 인도해 주셔서 주님 감사합니다. 주여 아버지, 우리가 우리의 이야기를 충분히 들어주시고 또 우리가 주님의 말씀을 들을 준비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늘 기다려주신 주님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저의 삶을 통해서 우리 성도들의 이야기를 더 충분히 들어, 들을 수 있게 하시고 아버지 듣는 중에 성령님의 감동하심 역사하심으로 아버지 치료가 되고 또 자신의 삶의 방향을 잡아갈 수 있는 은혜도 하나님 허락해 주시옵소서. 특별히 우리 하늘기쁨의 교회 성도들이 정말 아버지 어, 소문나기를 원합니다. 먼저 가족들에게 아버지 가족들의 이야기를 들어주는 성도가 되길 원하고 또 친구들의 이야기를 들어주는 성도가 되길 원하고 또 성도들의 이야기를 들어주는 성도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 하늘기쁨의 교회 성도들이 아버지 정말 어디를 가든지 환영받고 아버지 누구를 만나든지 아버지 그 사람들을 위로하고 격려하며 아버지 정말 그 사람들의 삶 속에 아버지 복음의 길이요 진리요 생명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 복음을 잘 전할 수 있는 아버지 역할 감당할 수 있도록 주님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역사하실 주님 기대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